네, 한 주간 있었던 가장 핫한 이슈를 탈탈 털어드리는 시사토크 보이는 라디오 좌우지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진보와 보수를 대표하는 여야 정치 고수들의 썰전쟁 좌우지간, 오늘도 함께하실 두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봐도 똑 부러지는 분이죠. 젊고 강한 보수 강대규 변호사와 진보와 중도를 아우르는 이분입니다. 외유내강형 팩트 폭격기 유재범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 정책차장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좌우지간 오늘은요, 6월 지선 향한 여야의 승부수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랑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초청해서 오찬 회동을 갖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장 대표가 민주당 주도로 재판소원제 도입법과 대법관 증원법 통과 등을 이유로 당일 불참을 통보를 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변호사님.
네, 장동혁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얘기했죠. 이재명 정부의 실패를 바라지 않는다. 정부가 실패한다면 국민들이 많이 좌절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과 장동혁 대표의 만남이 좀 기쁘게 성사될 것이라 예상을 했는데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찬물을 끼얹은 겁니다. 정말 어젯밤 11시경에 강원도에 있는 변호사들이 있는 몇 개의 카톡방에서 불이 났어요. 이게 뭐냐? 이 사심제 도입이 이게 말이 되냐? 이거 헌법 위반 아니냐? 위헌 아니냐? 헌법에는 대법원을 최고 법원으로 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어떻게 여당 법사위에서 이런 걸 단독으로 통과될 수 있냐라는 고초의 그러한 볼멘 소리가 많이 나왔고요. 애당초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혁신당 대표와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도 다 같이 만나자고 했으면 장동혁 대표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렇게 만나시면 돼요. 만나시면 되는데 이게 명청 갈등 속에서 조국 혁신당 대표가 합당을 이유로 너무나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하는 글을 SNS 글에 쓰니까 의석수 10석에 조국 혁신당을 안 부르게 되니까 의석수 3석에 개혁신당도 못 오게 되고 그러면 정청래 대표와 그 이재명 대통령 둘이서 만나시면 되는데 그러기에는 굉장히 어색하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오찬이 무산됐다고 생각합니다.
차장님은요?
네, 소설 재밌게 잘 들었고요. 일단은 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당일날 좀 불참 통보한 건 사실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사실은 어제 그 장동혁 대표하고 이제 여야 간에 이제 오찬 회동이 이제 성사됐다고 했어요. 저는 사실 좀 아, 다행이다. 이제 정치가 좀 복원되는 게 아닌가라는 기대를 좀 많이 가졌는데 사실은 이유를 든 게 재판소원제나 대법원 증언법 등을 통과 등을 이유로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오히려 좀 역발상으로 이런 얘기들을 만나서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에게 직접 얘기했으면 좀 어땠을까? 라는 좀 하는 아쉬움이 들고 사실 이제 2월 달부터 이제 3월 달까지 이제 임시국회에서 이제 본격적인 이제 민생개혁 입법들이 좀 처리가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여야 대표, 그 대통령 간의 좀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서 의제를 정해놓고 만난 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해서 좀 정치가 복원될 수 있겠구나, 복원될 여지가 생기겠구나 기대를 좀 했었는데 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 홍익표 정무수석도 브리핑을 통해서 대화의 끈을 놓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좀 여야 그 오찬 회동 대통령과의 만남이 좀 성사됐으면 좋겠고, 아까 강대규 변호사께서 그 다른 군소 야당들과 다른 야당들과의 뭐 만남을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1월 달에 그 다른 모든 정당 대표와의 오찬이 있었는데 그때 장동혁 대표가 단식 때문에 불참을 해가지고 장동혁 대표가 빠진 상태에서 사실은 그때 일정이 진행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도 좀 이번에 좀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럼 1월 달에 이제 합당 얘기가 나오기 전 얘기란 말씀을 드리면서 이걸 왜 이재명 대통령에게 얘기를 못하냐.
예.
이거 혜택 받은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소원제, 이른바 사심제와 대법관 증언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무관하다고 하면 얘기를 하겠죠. 아, 대통령 이거 위헌 아니냐. 대통령도 지금 변호사로서 법 공부한 사람 아니냐 하는데 여러분들 사심제 통과되면 누가 혜택 봅니까? 12개의 혐의 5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 또 지금 강선우, 김병기 이런 사람들이 다 혜택을 받는 거예요. 대법관 증언하면 그 대법관 누가 임명합니까? 대통령이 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대법관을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거 아니에요?
대법원장과 뭐 국회에서 추천목, 또 대통령 추천목 이렇게 좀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거죠.
예. 그 대법원장은 누가 임명합니까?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지명해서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그러니까 그 국회 회동에 대해서 전준철 특검 사태를 비춰보면 민정수석실에서 다 전화를 하잖아요. 그렇게 이루어진 전화를 했다고 YTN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 전화를 합니까? 민정수석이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청와대 관계자라고 얘기 나오지 않았어요?
아, 청와대 관계자가 얘기하기를 민정수석실에서 전화가 갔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이 전화를 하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여쭤봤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민정수석실에서 전화가 갔다고 말씀드렸고요.
실과 민정수석이라고 해서.
네, 아, 어쨌든 예, 그럼 민정수석실에서 민정수석의 동의 없이 전화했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문제가 있는 가운데 이러한 혜택을 다 이재명 대통령이 받기 때문에 혜택을 받는 사람한테 면전에다 대고 이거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물으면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아, 그러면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라고 했겠습니까? 가봤자 소용없기 때문에 안 간 겁니다. 네.
자, 좋습니다. 역시나 좌우지간 첫 번째 질문부터 뭐 순탄치가 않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또 드릴게요. 재판소원 제도를 허용하는 헌법재판소법 개정안과 대법관을 현행 14명에서 26명까지 늘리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두고서 여야는 물론이고요. 뭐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도 의견이 엇갈리는 것 같거든요, 차장님.
네. 우선은 대법관 증원에 관한 법 개정안을 놓고 보면은 사실은 이제 대법원에 사실 이제 14분이 계신데 지금 사실은 이제 대법원 재판이 사실 그 수만 건의 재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과중을 좀 과부하를 좀 줄여보자라는 의미에서 저는 했다고 생각하고, 아까 강대규 변호사께서 말씀하셨던 그분들만 이익을 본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저는 동의할 수가 없고, 사실은 이게 권력이라고 하는 건 어쨌든 독점되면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대법관의 숫자가 늘어나는 건 그만큼 사법권이라는 게 14명에 집중되어 있던 대법원의 권력이 더 쪼개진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는 권력 분산이라는 측면에서 상호와 견제와 균형이라는 측면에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재판소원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국민들께서 이 재판이 과연 어쨌든 헌법상의 뭐 위헌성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좀 궁금하실 수도 있고 저는 이거에 대해서 요청하고 알아볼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권한들을 확장시키는 측면에서 바라봐야지 정치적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
네, 그분들만 이익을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정정하겠습니다. 범죄자들만 이익을 봅니다. 이 재판소원제 또 대법관 증원, 범죄자들만 이익을 보는 것이고 범죄자들만 좋아하는 법이라 말씀을 드리면서 정치 색깔 다 빼고 숫자 논리로 말씀을 드릴게요. 대법관 수 14명이잖아요. 14명에서 4만 건, 연간 4만 건의 재판을 합니다. 헌법재판관 수 9명입니다. 9명에서 연간 2,500에서 3,000건의 재판을 해요. 대법관 수를 늘리잖아요. 근데 사심제를 하게 되면 이 4만 건이 그대로 헌법재판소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은 9명에서 4만 3천 건을 하게 되는 거죠. 대법관 과중된다고 인원수 늘렸으면 사심제를 하면 안 되죠. 근데 사심제를 할 거면 헌법재판관 인원수를 늘려야죠. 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전혀 말도 안 되는 거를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입법을 냈고 법사위에서 통과를 시켜서 이 얼마나 이 법 공부를 조금만 더 해본 사람들은 헌법재판소법을 68조 1항을 본 사람들은 답답한 거고요. 여러분들 가장 위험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재판 소원해가지고 재판에 대해서 소원할 수 있다? 헌법재판소법에는 가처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지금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받고 있는 사람들, 그럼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내란 내란 거리고 있는 그 모든 관련자들도 헌법재판소법에 의해서 가처분 신청하면 집행이 정지됩니다. 다 풀어줘야 돼요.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캄보디아 사건, 로맨스 스캠, 보이스피싱, 이러한 또 성범죄자들, 음주운전 이런 사람들이 재판 소원을 하면서 헌법재판소법 30조가 28조에 의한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면 다 풀어줘야 됩니다. 이러한 계산과 토론 하나도 없이 단순히 헌법재판소법 68조에 있는 이렇게 돼 있어요. 국민은 국가의 처분에 대해서 재판을 제외하고는 헌법 소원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 재판을 제외하고는 이 8글자만 쏙 뺀 거예요. 이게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고민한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약간 많이 걱정됩니다.
네, 충분히 고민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국민의힘 의원들하고도 같이 고민을 하고 싶었는데 법사위에서 잘 참여를 안 해주셔서 그런 고민을 같이 못해서 아쉽다.
자, 이 고민을 왜 문재인 정부 때는 안 하고 노무현 정부 때는 안 했습니까? 그때 문재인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은 범죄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통령이 재판을 받고 있으니 재판 소원을 하는 거예요. 그 여기 무슨 지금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논의로 들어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나경원 간사에 대해서 간사 임명도 못하게 하고 있는 이런 판국으로 법사위가 돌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들어가는 것조차 지금 의미가 없습니다.
네, 피해 의식이 좀 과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피해를 주셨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을 드릴게요. 두 분이 너무 과열되시는 것 같아서. 자, 민주당 입장에서는요, 당청 긴장 관계를 완화할 수 있는 계기를 놓쳐서 아쉬울 것 같은데 최근 전준철 특검 후보 추천 논란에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그 제안을 했던 6월 지방선거 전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이 결국 무산이 됐지 않습니까?
네.
정청래 대표 리더십의 타격이 불가피할 것 같은데 변호사님 어떻게 좀 보십니까?
정청래 대표 리더십에 타격이 있다고 하지만 명확성과 선명성은 얻었다고 보여집니다. 이 사태로 인해서 더불어민주당의 70여 명의 의원들이 이재명 대통령 공소를 취소한다는 그러한 이름으로 모임을 하나 발족했어요. 거기에 이언주, 강덕구, 황명선 이런 최고위원들 다 들어가 있고요. 그 70명의 명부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이제 정청래 대표가 만약에 당권을 계속 이어갔을 때 살생부가 될 수가 있다. 여기에 대한 1차적인 선명성은 얻은 효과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laughs> 재판받는 사람에 대해서 공소 취소하는 게 말이 됩니까? 정말 그건 나중에 또 주제가 잡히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차장님.
예, 일단은 뭐 완화해야 될 긴장관계가 없습니다. 당청 관계는 건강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저는 이제 리더의 덕목 중에 물러나야 될 때 알고 물러나는 것도 저는 리더의 덕목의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정청래 대표가 본인이 처음에 제안한 일인데 이것을 문제 제기를 하니까 지난주에 의원들 이제 초선, 재선, 삼선, 중심 그룹별로 이제 간담회를 하고 이제 당내 의중들을 확인한 다음에 이거를 합당 제안을 이제 중단선을 한 것도 저는 정청래 대표가 이제 리더로서 어쨌든 용기를 냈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은 한 20여일간의 이제 합당 관련한 이제 논의 과정을 보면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일반 당원부터 뭐 여러 정치인들, 국회의원, 대표들 등까지 다양한 의사 주체들이 다양한 의견을 이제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토론을 했건 논쟁을 하고, 저는 이거야말로 건강한 정당, 건강한 새로운 정당의 모습을 보여주는 진정한 당원 주권 정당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이것이 정당 역사의 길이 남을 하나의 좀 사건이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민주당과 또 조국혁신당은 합당을 위한 추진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요. 선거 이후 추진위를 중심으로 통합을 추진하기로 했는데 이제 6월 지방선거에서부터 연대를 할 것인지 아니면 뭐 선거 이후 통합은 어떻게 될 것인지 관심이 좀 모아지는데 두 당의 연대나 통합이 녹록치 않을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 두 분 생각도 사실 궁금합니다. 차장님.
네.
그 녹록치 않다고 보시나요? 어떻게 전망을 좀 어떻게 보십니까?
쉬운 일은 아니죠. 정치에 쉬운 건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당장 이번 6월에 있을 지방선거, 재보궐선거에서 연대 과정이 어떻게 될지 일단은 지금부터 봐야 되는데, 일단은 6월 달 지방선거 끝난 이후에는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국에 있는 250여 개 지역위원장에 대해서 공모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모 절차 중에 재공모를 하게 되고, 재공모가 완료되면 또 이제 각 17개 시도의 시도당 위원장 선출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바로 이제 다음 당대표 최고위원을 뽑는 당원대회 절차가 8월 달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때까지는 사실은 통합 논의가 그 사이에 진행되기 사실 어렵다. 왜냐하면 선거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국혁신당도 마찬가지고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여기도 지도부 재편이 일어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도부에서 통합이라든지 합당 논의가 되는 건 조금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더불어민주당을 말씀을 드리면 8월 달에 결국 선출된 신임 당대표 최고위원들이 중심이 돼서 합당들에 대해서 전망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고 후보자 간에도 이제 다양한 의견을 나누게 될 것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하면 정치는 이제 타이밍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2027년 내년에는 큰 선거가 없습니다. 저는 합당이든 통합이든 논의를 하려면 이때 진행해서 이때 완료해야 된다. 그래야지 총선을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통합, 뭐 연대, 합당 이런 얘기는 총선이나 지선을 앞두고 나온 얘기고요. 지방선거가 끝나면 내년 2027년까지는 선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합, 연대, 합당이 계속 이어질지 좀 궁금하면서 이게 이어지려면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사과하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물러나면 안 됩니다. 더 세게 나와야 돼요. 더 세게 나가서 전국 주도권을 잡아가야지. 여러분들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구도입니다. 가령 도봉구에서 당선된 김재섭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안귀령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있었고 정의당 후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지역구에서 구도가 갈려져서 1000표 이하로 이제 이긴 건데 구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조국혁신당에서는 더 세게 합당 안 해? 그럼 내가 구도를 흐트러뜨릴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후보를 낼 거야. 이렇게 강하게 나가야지 연대를 하게 되다가는 조국혁신당의 어떠한 힘만 빠지게 되고 후보만 못 내게 되고 지방선거 이후에 합당과 통합은 없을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조국혁신당 강원도당에서도 조국혁신당 강원특별자치도당에서도 많은 후보자들을 배출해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지금 입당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조국혁신당권을.
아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뭐 국민의힘 당원이고요.
네. 네.
한나라당 때부터 뭐 한나라당 때는 파란색이긴 했죠. 하지만 국민의힘 당원을 20년 유지했고 조국혁신당 조금 더 자존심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하시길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네, 차장님.
이렇게 하면은 합당 통합은 망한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서 뭐 녹록치 않을 거란 말씀드렸는데 국민의힘 역시 사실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 문제가 또 불거졌습니다. 윤 어게인과 같이 갈 건지 뭐 3일 안에 답하라는 유튜버 전한길 씨 질문에 장동혁 대표가 그 의제는 분열의 씨앗이라며 미래로 가자라고 좀 강조를 했고 김민수 최고위원 역시 윤 어게인으로는 지방선거를 이길 수 없다고 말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전한길 씨가 유튜브를 통해서 김민수 최고위원이 선거 전략일 뿐이니 기다려달라고 밝혔다. 이러니 앞에선 절연, 뒤에서 뭐 포옹이냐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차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우리나라 이제 선거 구도를 보면, 정치 구도를 보면 결국 대통령제 중심, 대통령 중심제와 이제 양당제 체제잖아요.
예.
이 체제에서는 결국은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어느 정당이 마찬가지 자신의 지지층만 가지고 이길 수 있는 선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중도로서의 확장, 외연 확장을 노려야 되는데 결국은 국민의힘에서도 그런 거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는 있을 거예요. 다만 장동혁 대표도 그렇고 김민수 최고위원도 그렇고 다른 최고위원들도 사실은 그런 이제 유튜버들의 그 지지를 등에 업고 사실은 지지 당대표가 되고 지도부를 구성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사실은 그 절연이 사실은 쉽진 않다. 왜냐하면 당장 이제 서로가 이제 이해관계들이 있는데 그거를 절연하기는 쉽진 않은데 결국은 이제 저는 후보는 아까 구도도 말씀하셨는데 구도 다음으로 중요한 게 사실 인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윤어게인을 단절한다고 얘기를 말은 해도 사실은 이제 후보로 나서는 대표 선수들이 윤어게인을 가깝게 지내던 분들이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대표 선수로 나온다면 과연 국민들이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가? 결국은 이제 인물로 결국은 메시지를 내는 거거든요, 선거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 다만 국민들께서는 진실이 뭔지를 충분히 알고 계실 것이다.
변호사님.
네, 일단은 여당에는 소장파가 필요하죠. 여당은 정부가 있으니까 정부의 실정에 대해서 좀 자극하는 소장파가 필요한데 야당은 소장파가 필요 없습니다. 똘똘 뭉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른바 윤 어게인, 또 이른바 친한계, 한동훈 지지하는 사람들, 또 장동혁을 지지하는 사람들, 혹은 뭐 윤 어게인까지는 아니지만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이해한다 이런 사람들, 그런 분들을 다 한데 모아가지고 막 섞어요. 막 섞어가지고 이름 지우고 본인이 지지하는 지지층 이름을 지우고 아무나 뽑아가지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런 활동을 하는 목적이 무엇이에요? 물어보면 지방선거 승리해야죠. 혹은 이재명 실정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해야죠. 목적은 다 똑같단 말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당원들이 혹은 또 국민들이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한 관점에서 목적을 아예 다르게 정말로 <laughs> 나는 지방선거 승리보다는 뭐 국민의힘의 승리보다는 나는 내가 지지하는 그 1인, 뭐 윤석열이든 뭐 한동훈이든 그 1인이 잘 되는 게 낫다. 난 당이 승리하는 것보다 그 1인이 승리하는 게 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은 당하고 좀 멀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 같은 목적으로 똘똘 뭉쳐서 지방선거에서 이겨야지 나중에 뭐 윤 어게인을 하던 뭐 한동훈 친한계를 하던 아니죠.
아, 윤어게인 지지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예를 든 거지? 오케이.
예를 든 거죠. 그렇게 하던 이런 게 남아있는 것이지 일단 선거 승리부터 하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기기 위해서는 무슨 짓을 하겠다라는 말로 좀 전 드립니다.
<laughs> 아니, 통합을 하겠다는 거죠. 예.
네.
합법적인 통합. 네.
더듬지 마요.
자, 좋습니다.
<laughs>
자, 통합 말씀하셨는데 행정통합 이슈 속에서 강원특별법 3차 개정안 심사가 뒷전으로 밀리면서 지역의 반발이 당연히 거세지고 있는데요.
네.
김진태 지사는 삭발까지 감행을 했고 우상호 전 수석은 이제 여당 원내 지도부를 설득에 나섰는데 여야 정치권과 이제 강원도가 설 연휴 직후 강특법 3차 개정안을 심사하기로 잠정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변호사님?
네, 일단은 오죽하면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삭발까지 했겠습니까? 제가 아는 김진태 강원도지사께서는 헤어스타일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분이에요. 헤어에 대해서 항상 신경 쓰시는 분인데 어떻게 하다가 말을 어떻게 이미지만이라고 표현하십니까?
아, 이미지만 중요시한다? 이미지도?
헤어를 중요시하다 생각한다고 하는데 <laughs> 자, 말 좀 끊지 마시고요.
이미지를 가장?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 분인데 삭발을 감행한 것에 대해서는 2024년도에 법안이 올라갔는데 그 사이에 뭐 계엄이니 탄핵이니 대선이니 다 차포 다 떼고 하더라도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5극을 한다면서 대전 충남 통합시키고 광주 전남 통합시키고 부산으로 해양수도 다 이전하면서 강원도를 신경 쓰지 않고 있으니까 날짜를 잡아서 삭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상경을 했는데 사실 도지사의 삭발은 예전 식순이 없었습니다. 삭발은 남자 5명, 여자 5명의 강원도민 대표가 삭발하는 건데 첫 주자가 여성분이었어요. 어떤 여성분이 삭발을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도지사께서 뛰어나온 거죠. 아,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강원도민들이 특히 여성분이 머리 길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제가 삭발하겠습니다라고 도지사가 솔선수범을 보인 것이다. 보인 것이고 거기에 지금 국회가 행안위가 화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화답으로 인해서 아마 강특법 3차 개정안이 조속히 처리된다고 보여지고요. 도지사가 삭발 안 했으면 지방선거 때까지 이거 통과 못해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네, 차장님.
예, 아까 그 강대규 변호사께서 말씀하실 때 이제 그 17개월 동안 이제 법안이 계류됐는데 저도 그 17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를 좀 봤는데 일단은 24년도 9월 달에 이제 송기헌, 한기호 두 분이 공동 발의하셨고 10월 달에 국정감사를 하고 이제 11월 21일쯤에 이제 국회 그 행정안전위에 처음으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안서를 들어갔는데 문제는 뭐냐? 넘어가고 이제 얼마 안 있다 12월 3일 날 계엄이 일어났어요. 계엄이 일어나면서 계엄 때 윤석열 하려고 한 게 뭡니까? 국회를 마비시켜 국회를 사실상 봉쇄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윤석열의 계엄이 성공했으면 특별자치도법 개정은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것은 국민의힘에서 지금 이런 게 특별자치도 지연을 민주당 탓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적반하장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김진태 도지사가 삭발을 하던 날 같은 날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송기헌 의원 그리고 허영 의원 그리고 우상호 정무수석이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원내대표와 윤건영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를 만나서 3차 개정안의 조속한 국회 통과를 요청을 했고요. 윤건영 간사는 이제 관련한 내용을 보고를 했고, 그리고 한병도 원내대표가 3월 처리를 지시를 했는데 이 당시에 이제 우상호 수석, 허영 의원, 송기헌 의원을 더 빨리 해서 2월 중에 처리할 수 있도록 애써달라, 최선을 다해달라는 했고, 한병도 원내대표도 거기에 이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화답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게 이제 5극 3특이라는 법안이 지금 현재 보면은 이게 어느 건 되고 어느 건 안 돼 이렇게 넘어갈 것 같지는 않아요. 같이 넘어갈 텐데 한 가지 제가 그래도 안전장치가 뭐냐, 한병도 원내대표가 지역구가 전북 익산입니다. 전북도 전북특별자치도법 해야 되거든요. 전북특별자치도법을 위해서라도 강원특별자치도법을 더더욱 신경 쓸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계엄 말씀을 하셨는데 윤석열 정부에서 강원특별자치도법 제정안이 윤석열 대통령 당시의 공약 1호 공약이었고요. 당선되자마자 발빠르게 추진했던 게 윤석열 정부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계엄을 통해서 그걸 개정안을 국회를 마비시키려고 하나요?
그 계엄은 이 강원특별자치도법하고 무관하죠.
아니, 무관하지 않죠.
무슨 얘기를 하든 다 계엄.
국회가 마비가 되면은 강원특별자치도법 통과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목소리 너무, 너무 컸어요. 예.
네.
무슨 얘기를 하든 계엄을 얘기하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아까 방금 우리 토론 전에 좌우지간 전에 이슈 토크에서 허영 의원이 나와서 방금 하신 멘트가 무엇입니까?
네.
상경하는 날짜에 맞춰서 마침 우상호, 송기헌, 허영이 같이 한병도 원내대표를 만났다. 이건 뭐예요? 상경 안 했으면 그러면 안 찾아갔을 겁니까? 그럼 그동안은 뭐 했어요? 우상호 정무수석 하는 몇 개월 동안 뭐 했습니까?
이거 안 찾아가니까 김진태 도지사랑 강원도민 3,000명이 가서 상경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있었고 오늘 김진태 도지사와 한기호 국회의원 또 김시성 도의회 의장이 한병도 원내대표 찾아갔고 거기서 이제 어제 찾아갔고 거기서 구두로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조속히 2월 달 안에 빠르게 처리하겠다라고 확답을 듣고 천막은 철수를 했습니다.
어제입니다, 어제.
우리 그 강원도민들께 그래도 설날 전에 설 밥상 위에 강원특별자치도가 조속히 처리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움직임을 강원특별자치도 김진태 도지사가 삭발을 통해서 받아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병도 원내대표가 받았다.
자, 그러면 두 분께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달 말 통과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차장님?
그거는 사실은 이제 강원특별자치도법만 있으면 사실은 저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다른 광역통합, 초광역통합특별법이 사실은 이게 좀 뭐 겉으로 보면 이게 뭐 일사천리처럼 되는 건데 그렇진 않습니다. 특별자치도법 2차 개정안 때 보면 정부 부처와의 이제 권한 이양 가지고도 좀 신경전이 있었잖아요. 광역통합도 사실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에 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관련 공청을 했는데 당시에 이제 강기정 시장, 이제 뭐 김태흠 충남도지사, 이장우 대전시장 이런 분들이 이제 오셨는데 사실 발언권을 얻지 못했고 그날 저녁 9시에 강기정 광주시장이 김민석 총리를 찾아가서 권한 이양에 대한 얘기에서 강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신경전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사실은 이제 오찬이 좀 이제 무산된 것과도 연관이 있는데 국민의힘에서 앞으로 올라온 국회 본회의에 올라온 법안에 대해서 필리버스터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필리버스터를 하는 만큼 늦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변수다. 국민의힘이 국회 일정을 본회의를 보이콧하지 않고 필리버스터를 하지 않는다면 조금이라도 빨라질 수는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 뭐냐 국민의힘이 그 필리버스터를 한다는 얘기가 잠깐 돌긴 돌았어요. 근데 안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공영방송 지원에서 없는 일을 말하면 안 된다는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강원특별법 언제 통과되냐?
예전에 전과가 있기 때문에.
단 하나만 세 글자만 기억하시면 돼요. 새치기. 새치기만 하지 말자. 강원도가 먼저 법을 발의했으면 먼저 법을 발의한 것부터 통과를 해줘야죠. 법은 강원도가 먼저 내는데 왜 대전 충남 신경 쓰고 왜 부산 해양수도 특별이전법은 작년 9월 달에 발의했는데 발의되자마자 2주 안에 통과됐어요. 근데 강원도는 지금 2년이 지나도록 또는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우상호 정무수석이 근무하는 몇 개월 동안 아주 테이블 위에 올려놔야지 대화로도 나누지 테이블 위에 올려놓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구에서 새치기만 하지 않으면 강원특별법, 자치도법 2월 안에 통과 가능합니다.
네, 좋습니다. 좌우지간 오늘의 주제, 6월 지선 향한 여야의 승부수였는데요. 이것에 대한 두 분의 한 줄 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장님.
네, 저는 머리는 미는 게 아니라 쓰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번 지방선거는 결국은 이제 현안을 이제 실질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이제 후보를 뽑는 게 가장 중요하다. 지역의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그래서 도정 현안을 해결하는 거는 머리를 미는 게 아니라 써야 나옵니다. 그래서 도민들께서 뭐 머리를 쓰는 후보자를 선택할 것이다. 이
네, 변호사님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머리는 쓰고 있고요. 재판을 겁내하는 자가 곧 범죄자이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하는 재판소원법 또 혹은 대법관 증언법 이게 다 재판이 무서워서 그런 거거든요. 재판에 갈 사람 또 혹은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이 곧 범죄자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문서환사 윤석열 아니에요?
뭐 그러면 뭐 내란에 대해서도 재판소원 하겠죠.
네, 두 분 진정하시고요. 이따 끝나고 또 말씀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주말인 모레부터 닷새 동안 설 연휴가 이어집니다. 도민 여러분 모두 따뜻하고 풍요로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스 그 이상의 뉴스, G1 뉴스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